자료를 조회할 수 없습니다. 다른 데이터베이스의 오십일 개 항목 확인.
잘 다녀왔어? 고마워. 혹시 너 엔 백구 구역 조사 중이야? 새로운 임무가 있는 건 아니지? 거긴 베테랑 헌터도 꺼리는 곳이잖아. 사람이 더 필요할 텐데. 그렇구나. 그런데 거긴 요즘 난장판을 수습하느라 정신 없을걸? 전에 특별작전이 끝나고 얼마 안 됐을 때 엔 백구 구역에서 사건이 벌어졌었어. 암시장에서 큰 거래가 연달아 성사됐는데 엄청난 양의 코어를 누군가 훔쳐가 버린 거야. 너도 알다시피 엔 백구 구역의 무기개조, 인체 실험, 약물 개발 같은 불법 사업들은 전부 코어가 필요하잖아. 글쎄, 소문엔...
라이트 헌터.
어디서 나타나신 거예요?
응. 그 사람 말고는 거길 자유자재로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은 없어. 설마 모르는 거야? 십사 년 전 그 재난에서 혜성처럼 나타난 정체불명의 헌터이자 최초로 유랑체를 소멸시킨 사람이잖아. 그 아주 아름다운... 아니, 엄청났던 유랑체를 처리했잖아. 거의 확실해. 그 사람이 엔 백구 구역의 빌딩 옥상에서 마치 불꽃놀이를 하듯이 코어를 터뜨렸대. 이런 도발은 그 사람밖에 못해.
하지만 지금 행방이 묘연한 상태잖아요. 라이트 헌터만 찾을 수 있다면 문제가 다 해결될 텐데.
인천 식물원행 마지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식물원으로 가실 승객 여러분께서는 해당 열차에 탑승하시길 바랍니다.
행방불명. 하긴 몇 년째 소식이 없는데 무슨 수로 찾겠어. 성훈 씨? 아, 아, 다행이야. 오해하지 마요. 미안해요.
현재 탑승 중인 열차는 오늘의 마지막 열차입니다.
그러고 보니 마지막으로 본 게 벌써 한 달도 넘었네. 하, 요즘 일이 너무 많았어.
밖에 뭐 있어?
아니요.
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.
그러게요. 벌써 이 지하철이 걱정되네요.
응, 응.
설마 이제부터 비상사태가 벌어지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?
비상사태이긴 해. 배가 고픈데 식당이 다 문을 닫았더라고.
요즘 유랑체 활동이 잦아져서 그럴 거예요.
응. 그런데 왜 이 시간에 집에 가는 거야?
생각을 하다 보니 지하철을 몇 대나 그냥 보냈더라고요.
이런 위험한 곳에서 고민하고 그러지 마.
위험해요? 설마 이 지하철이 사람을 잡아먹나요?
도시 괴담이 있잖아.
자정이 되면 사람 없는 지하철이 나타나는데 길을 잘못 든 영혼을 싣고 어두운 심연으로 달려간대.
심연.
자정까지 삼십 분 남았으니까 빨리 내리는 게 좋을 거야.
내가 맨날 타는 지하철인데 거짓말하지 마요.
거짓말 안 해. 이상한 일은 늘 있는 법이야.
그런데 이번 역은 유독 긴 것 같지 않아요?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렸나?
이번 역은 웨스트 가든입니다.
또 여기네.
내가 웨스트가든에서 탔는데요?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뭔가 이상해요. 성훈 씨, 우선 내리는 게 어때요?
안 돼.
어?
지금 내리면 여기에 갇힐 거야.
진짜 귀신이 있는 건 아니겠죠? 유랑차예요.
조심.
유랑차예요.
조심.
저기, 창문으로 숨었어요.
피해.
일어나.
괜찮아?
괜찮아요. 다친 데는 없어. 착각이었나?
이번 역은 웨스트 가든입니다.
또 계속 같은 곳을 맴돌고 있어요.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거울 조각?
두 거울 사이에 갇힌 거야. 유리와 거울 사이를 오갈 수 있는 유랑체야. 녀석을 잡아야 끝낼 수 있어.
창문이 이렇게 많은데
그럼 부숴야지.
열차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
미러소울, 중력탑과 관련이 있는 건가?
승객 여러분께선 역사 밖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.
응.
아, 유리가 다 깨져버렸네요.
오늘도 저희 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?
천천히 찾아보자고 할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할 줄이야.
졸려서 어쩔 수 없었어. 잘못하긴 했지만.
괜찮아요. 이렇게 된 건 나도 책임이 있으니까 같이 책임지면 되죠. 성훈 씨? 지금 서서 잠든 거야?
배고프고 졸린데 유랑체 사냥이라니 책임감이 넘치시네요.
그런데 잡고 나니까 더 졸리더라.
십사 년 전 라이트 헌터에 의해 소멸된 뒤로 다시 나타난 적이 없다? 어? 또 라이트 헌터야?
누구?
미러소울은 십사 년 전에 나타난 꽤 골치 아픈 유랑체였는데 라이트 헌터가 소멸시켰대요. 이번에는 성훈 씨가 처리했네요. 설마 성훈 씨는 아니죠?
십사 년 전이니까 지금이면 최소 사십 대야. 다크헌터가 됐다는 소문도 있던데.
소문은 믿을 수 없죠. 신출귀몰한 사람이라면 더더욱이요. 농담이에요. 나이도 안 맞고 당신이 라이트 헌터일 리 없죠.
그 사람은 왜?
아니, 그냥 궁금해서요.
엔 백구 구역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사람. 하룻밤 사이에 엔 백구 구역의 삼 대 조직 초토화. 이걸 믿어?
호기심이죠. 위험한 곳을 자유롭게 드나드는 사람이니까 아는 것도 많을 거예요.
기억력이 안 좋아서 기억 못할지도 모르지. 그런데 그 사람이랑 엔 백구 구역 중에 뭐가 궁금한 거야?
장 팀장님이 시키셨잖아요. 코어 개조에 대해 알아내려면 크로우랑 엔 백구 구역을 조사할 수밖에 없어요.
거기 갈 필요는 없잖아.
갈 생각은 없어요.
그래?
거긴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요.
거긴 거칠고 무질서한 곳이라 위험해. 굳이 갈 생각이라면 네가 충분히 강하거나 아니면 잠입해야지.
잠입?
무법지대긴 하지만 각 세력의 경계가 분명해서 적과 동료의 구분이 확실해. 확실한 자신이 없으면 적당한 신분을 빌려야지. 쉬워 보이지만 가장 어려운 방법이기도 해.
잘 안 해요?
다들 알고 있는 사실 아닌가?
처음 들어보는데.
자, 도시괴담은 여기까지. 난 집에 다 왔어. 너도 얼른 돌아가.
응? 나도, 나도 이 동네 살아요. 이 건물에. 성훈 씨도 여기 살고 있었다니. 이 주변에 헌터들이 많이 살긴 하지만 위아래층 이웃이었다니 참 신기하네요.
난 반년 전에 이사 왔어. 나보단 네가 더 의심스러운데.
엔 백구 구역에 대해 잘 알고 있는 걸 보면 당신이 더 의심스러운데요.
그러는 너는?
네?
정말 임무 때문에 그 구역에 관심이 많은 거야?
사실은 거기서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. 곤란하게 하지 않을 테니까 정보를 좀 더 줄 수 있어요? 수락한 건가?
그럼 내일 날 찾아와.
어?
일단 잠부터 자고.
오면서 잠 다 깬 줄 알았는데. 알았어요. 고마워요. 잘 자요.
내일 봐. 뭘 이렇게 일찍 왔어? 오렌지 주스, 커피, 물, 어떤 거? 마실 거 필요 없어? 얼음은? 집이 좀 지저분하긴 한데 편하게 앉아. 아침 먹을래? 계란 프라이에 토스트를... 아, 달걀이 없네. 소시지도 괜찮아?
아무리 봐도 뭐. 그래서 알고 싶은 게 나와 라이트 헌터의 관계야, 아니면 엔 백구 구역에 대한 정보야? 금렵구에서 발견된 코어 말이야. 그 붉은 프로토커브가 어디서 나온 건지 알아? 맞아. 폐쇄된 기지와 칠 번 금렵구에서 똑같이 개조된 흔적이 있는 코어가 나타났고 에테르 코어에서 나온 에너지가 담겨 있었어. 아직은 몰라. 현재 협회의 능력으로는 에너지가 강하지만 탐지할 수 없다는 정도만 알 거야. 그리고 당분간은 계속 그 정도에 머물겠지. 너도 협회 몰래 조사 중이잖아. 각자의 비밀과 목적이 있는 법이지. 최소한 난 너의 적이 아니야. 지금 보니까 네가 나보다 더 비밀이 많은 것 같은데. 엔 백구 구역을 조사하려는 건 집안일 때문이지?
심성훈님이 모든 권한의 동기화를 요청하였습니다. 수락하시겠습니까? 동기화 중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동기화 완료. 최고 등급 권한을 획득하였습니다. 최상급 훈련장 개방. 보안 등급 S레벨 데이터베이스 열람 가능. 공공일에서 공공오 번 무기고 설비 신청이 가능합니다.
이제 날 믿을 수 있겠어? 권한은 이십사 시간만 유효해. 아, 이제 이십삼 시간 오십구 분 남았네. 천만에. 이 세상에 역전할 수 없는 일은 없어. 하루빨리 진실을 찾을 수 있길 바랄게. 뭐 깜빡한 거 있어? 응? 아.